안녕하세요. 저희는 왈덴스의 자랑스러운 중학교 삼 학년 김혜서, 이서인, 이서진입니다. 그럼 오늘 이렇게 모교회인 구미교회를 방문하신 소감부터 들어볼까요?
어, 많이 서봤던 자리지만 왠지 모르게 오늘은 더 떨리는 것 같아요.
맨날 오는 교-, 구미교회를 왈덴스 친구들, 친구들과 함께 순서를 하러 오니 정말 새로운 느낌입니다.
아무래도 왈덴스의 이름으로 서게 된 자리니 더 긴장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편하게 속마음을 이야기하며 대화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첫 번째 질문은 가벼운 질문으로 시작해 보실까요? 최근에 가장 행복했던 경험은 무엇인가요? 서진 학생부터 답변 듣겠습니다.
저는 오월 달에 앵두가 너무 맛있게 열렸었는데 앵두로 배를 채울 만큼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아주 행복했습니다.
아, 앵두 맛있죠. 저도 그때 앵두를 먹느라 배가 터질 뻔했어요. <laughs> 그럼 이서인 학생은요?
저는 또 왈덴스 매점에서 여름 시즌이라고 아이스크림을 파는데 어, 요즘 너무 덥잖아요. 그래서 그때 딱 점심에 하나 먹어주면은 너무 행복할 때가 따로 없을 것 같습니다.
네, 앵두와 아이스크림, 왈덴스에서 더욱 특별하게 느낄 수 있는 소소한 행복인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왈덴스를 다니면 기숙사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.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어려운 점이나 부모님, 가족이 그리웠던 적은 없었나요?
어, 아무래도 첫 기숙사 생활이고 하니까 부모님과 떨어져 지는 시, 떨어져 지내는 시간이 처음이니까 되게 많이 보고 싶고 합니다.
처음에는 잘 못 느꼈는데 청소, 빨래 등 기숙사 생활 의무들을 하다 보니 부모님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.
아, 그렇군요. 부모님과 떨어져 지내면서 그리운 마음도 되지만 그만큼 성장하고 자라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이어서 다음 질문으로 왈덴스를 다니면서 가장 성장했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겠어요?
왈덴스에는 개인적인 시간이 많아서 스스로 하고 싶은 일들을 마음껏 할 수 있는데 어, 바이올린, 피아노를 연습할 수도 있고 산과 가까워가지고 천연계에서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시간도 많아 서, 신앙도 성장한 것 같습니다.
저는, 저는 우리 학교가 신앙을 중심으로 하는 학교라서 하나님과 같이 있을 수 있는 시간이 많아 제 신앙이 성장한 것 같아 좋아요.
네, 두 분 다 개인적인 신앙의 어, 성장을 말씀해 주셨는데요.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의 신앙을 엿볼 수 있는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다음 질문입니다. 하나님을 가장 깊이 만났던 경험이 있나요?
기숙사 생활에서 맡은 일이 많아지면서 지칠 때 학교 생활이 점점 힘들어갔었을 때였어요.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예배조차 들리지도 않고 정말 답답함이 계속돼서 더 괴로웠는데 어, 그러다가 외박이 돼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부모님과 같이 대화를 하게 되었는데 뭔가 모르게 말에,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과 감동이 밀려왔어요. 마치 그동안 모르고 있었는데 부모님은 언제나 나를 잘 알고 생각한 뒤 뒤에서 지지해주고 계셨다는 것을 처음 가슴으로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는데요. 제가 힘든 시간을 보내는 동안 하나님이 제 마음을 편케 해주시지도 않고 뚝딱 고쳐주시지도 않고 그래서 더 답답하게 느꼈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언제나 저를 아시고 사랑하시고 제게 손길을 보내주시고 계셨음을 부모님을 통해 느꼈던 것 같습니다.
네, 멀리서 우리를 지원해 주시지만 항상 자녀를 생각하시는 부모님의 마음과 손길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느꼈다니 정말 따스한 경험이네요. 다음 서진 학생의 경험을 들어볼까요?
학교 체험학습 중에 재림 연수원으로 이 박 삼 일 기도회를 하러 갔던 경험이 있어요. 처음에는 기도방에 가둬놓고 한두 시간을 기도하라고 <laughs> 해서 막막하고 답답했는데 저녁에 다 같이 모여 기도 시간에 은혜를 나누는 중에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듣고 아, 기도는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고 감을 잡고 둘째 날에는 기도를 해봤습니다. 처음에는 잘 안 됐는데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형식으로 기도 방법을 바꿔서 기도를 드렸어요. 그러면서, 그러면서 힘들었던 일도 털어놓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것을 느꼈, 느꼈습니다. 아마 한두 시간 기도했던 것은 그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부터 기도를 더 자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아멘. 네, 기도란 어떤 형식과 틀을 가지고 할 때보다 정말 친구에게 이야기하듯이 대화할 때 더 은혜로운 것 같네요. 귀한 경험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. 힘들 때 가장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던 성경절이나 그래서 가장 좋아하게 된 성경절이 있나요?
음, 에스겔 삼십삼 장 십일 절 말씀인데요. 나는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떠나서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라는 말씀이에요.
그 말씀이 어떻게 와닿게 되었죠?
학교에서 일 교시 수업 시간에 실물 교훈을 읽으면서 이 말씀을 발견했는데요. 저는 하루에도 몇 번이나, 아니 몇십 번이나 죄를 짓고 하나님을 배반해서 하나님을 볼 면목이 없는 존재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말씀을 보면서 내가 아무리 하나님과 떨어져 있어도 그런 저를 하나님은 언제나 미워하시는 게 아니라 항상 저를 용서할 준비가 되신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준 기-, 말씀입니다.
네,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한결같이 선하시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는 성경절입니다. 그러니 우리도 한결같으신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드려야겠죠. 다음 서인 학생은요?
저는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의 말씀인데요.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. 그러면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. 제가 원래 성경도 잘 안 보고 봐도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었는데 처음으로 친구한테 받았던 말씀 쪽지가 바로 이 말씀이었고 이 말씀을 받고도 별 생각이 없었는데 어느 날 책상 위에 무심코 붙여졌던 그 말씀이 갑자기 눈에 들어오면서 말씀에 적혀있는 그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가까이 하신다는 메시지가 감명 깊게 다가왔습니다.
네, 문득 무심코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알게 모르게 있- 둘러싸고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것으로 서인 서진 학생과 하는 신앙 인터뷰를 마무리할 텐데요. 한창 고민 많고 아직도 배울 것이 많은 저희 학생이지만 늘 하나님을 향하여 성장할 수 있도록 어, 성장하고 나아가는 학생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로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많이 사랑해요.